이 새날경건 큐티집에 보면 오늘 읽을 이 예레미야 1장에서 3장, 시편 13편 중에서 오늘 우리 그 묵상을 나누고자 하는 부분이 우리 예레미야 우리 1장 부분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1장 우리 1절에서 10절 부분인데요. 여기 화면으로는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예레미야 1장 1절에서 10절 부분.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예레미야가 한 말이다. 그는 베냐민 땅 아나돗 마을의 제사장 출신인 hil기야의 아들이다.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린 지 30년이 되었을 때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으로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 뒤에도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 제11년까지 주님께서 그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다. 시드기야 왕 11년 그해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 주민이 포로로 잡혀갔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뭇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세웠다. 내가 아뢰었다. 아닙니다. 주 나의 하나님. 저는 말을 잘할 줄 모릅니다. 저는 아직 너무나 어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직 너무나 어리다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그에게로 가고 내가 너에게 무슨 명을 내리든지 너는 그대로 말하여라. 너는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늘 너와 함께 있으면서 보호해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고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맡긴다. 똑똑히 보아라. 오늘 내가 민족과 나라들 위에 너를 세우고 네가 그것들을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우게 심게 하였다. 아멘. 자, 오늘 묵상을 나눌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제가 짧게 나누고 우리 바로 이어서 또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예레미야 말씀을 쭉 읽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읽었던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당신의 예언자로 또 소명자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오늘 또 이렇게 나오신 집사님들은 성경에 대해서 또 이렇게 어느 정도 아시니까 이 이스라엘이 남유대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고 난 다음에 남유대의 이 말기 때 보면 성경에 보면 요시야 왕부터 시드기야 왕까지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대가 멸망하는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압박 속에서 당시 이 남유다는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극도로 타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우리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열왕기 우리 하 부분을 읽어보면 그 부분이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 이 선지자에 대한 예레미야 성경에 대한 이 긴 이야기 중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는 반면에 근데 심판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냐면 하나님의 회복이 약속되어 있는 성경이 예레미야입니다. 놀랍죠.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안에 새 언약을 준비해 주셨고 이 새 언약이 짧게는 너희들이 바벨론에 의해 가지고 멸망당하고 포로로 붙잡혀 가지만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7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너희들이 돌아오게 될 거라고. 짧게는 이 회복이 그 부분이지만 멀리 봤을 때는 어떤 회복이 나왔냐면 새 언약에 대한 약속이 나와 있는 것이 예레미야거든요. 그러니까 이 새 언약은 메시아적인 소망이죠. 하나님이 예배해 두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것이라고. 그래서 예레미야는 망해가는 이 남유다를 보면서 눈물의 선지자로 불릴 만큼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마 그 안에 정말 가장 이 내적인 갈등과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예. 보니까 이 땅을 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심판을 선포하는데 그 심판 안에서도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데 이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안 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 이렇게 지금까지도 잘 버티고 왔는데 잘 살아왔는데 뭐 망하겠어 하면서 오히려 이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를 엄청나게 공격을 하거든요. 그 내용이 예레미야서 읽다 보면 쭉 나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처음으로 부르시는 장면, 우리 1절에서 10절을 제가 방금 읽었는데 우리 1절에서 3절은 예레미야의 출신 배경과 그가 어떠한 이 가문에서 등장하는지 나오죠. 예레미야 보니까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사장 가문이다. 그러니까 이게 번듯한 가문인 거죠. 솔직히 굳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 하지 않더라도 그 당시 상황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그런 집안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집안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탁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이렇게 그냥 세상적인 관점에서 어떤 사람들은 평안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배경, 그런 환경, 아, 난 이것 때문에 안 될 거야, 난 이것 때문에 될 거야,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가장 주권은 누구한테 있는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평안한 그런 환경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부르심 받은 대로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 대로 가는 거고. 제가 이제 이번에 주일 저녁에 그 교회 연합으로 우리 같이 수련회 준비하는 목사님들과 시간마다 이렇게 저희가 수련회 관련해서 계속 나누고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한 교회는 인천에 있고 한 교회는 수원 광교에 있는데, 인천에 있는 목사님은 지금 LG의 연구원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달까지 다니고 이제 앞으로 사역에 집중하시는데, 그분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었어요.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그리고 아버지가 하여튼 예전에 거기에 교회 건물을 반듯하게 지으셨어요. 지어놓고 이어서 이제 아들 목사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원래는 평신도 집사였다가 받아서 하시는 거예요. 참 이렇게 재밌는 배경이죠. 반면에 수원 광교에 계시는 이 원종서 목사님은 어머니가 어렸을 때 집을 나가셨어요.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 예. 근데 그 어머니가 작년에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연락이 왔어요. 본인은 어머니 얼굴을 본 적이 없었어요. 기억이 없어요. 근데 갑자기 돌아갔다고 병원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가서 어머니의 장례를 치렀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의 장례를 친다니까 저희도 가서 조문을 드렸는데, 근데 나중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인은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없다고. 어머니가 집을 나가놨는데 왜? 그런 다음에 이제 어렸을 때 너무 힘들게 자란 거예요. 아버지 밑에서 동생이랑 같이. 늘 어머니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 분한 마음, 어떻게 자식들을 버리고 집을 나갈 수 있어. 보니까 제 주변의 목사님 중에서는 정말 이렇게 집안이 잘 나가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는 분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환경에 있는 거와 상관없이 중요한 거는 누가 부르시는가? 부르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근데 이 예레미야는 이 당시 상대적으로는 이 제사장 가문에 괜찮은 가문에서 태어난 거죠. 근데 부를 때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셨는가 보니까 우리는 무언가 준비되어야지만, 어떤 것을 갖춰야지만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다 생각했지만, 근데 하나님 언제 불렀다 말씀하시면 예레미야에게 모태에서 너를 짓기 전부터 너를 선택하고 구별해서 내가 문민족의 예언자로 보낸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 5절에 나온 내용이죠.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내가 너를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보낼 예언자로 세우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모든 부르심의 계획은 언제부터 이루어진 일인가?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를 우리가 믿으면 창세 전부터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에베소서 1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우리와 교제 나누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 자유의지를 우리가 잘못 남발해가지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안 되잖아요. 멀어지더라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당신의 계획대로 이뤄가시기 위하여 뭐를 준비해 주셨다 말씀하시냐면 그리스도를 준비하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보내실 메시아 그리스도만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누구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놀랍죠. 우리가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과학 배울 때 진화론 배우다 보면 우리 진화론은 아무리 공부하더라도 우리랑 이 맞지 않는 부분들은 요즘 진화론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가설들이 있거든요.
하여튼 그건 좀 복잡한 부분인데, 근데 아무리 보다 진화론은 그 가장 근거 뭐냐면 우연이에요, 우연. 우연하게 이 지구가 빅뱅을 일으켜가지고 정말 우연하게 갑자기 이 단세포가 생기고, 정말 우연하게 이 단세포가 분열을 일으키고, 정말 우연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막 어류가 생기고 막 포유류가 생기고, 갑자기 이 쓸데없이 막 날기 시작하더니 동물들이 날개가 뻗기 시작하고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인간의 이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론을 믿으면 우리 인간은 그냥 동물의 범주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이거는 요즘 뭐 과학적으로도 사회과학적으로도 인간을 어떻게 정체하냐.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가는 부분들은 진화론을 배경에 있어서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존귀한 존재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는 건데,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라, 실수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그냥 뭐 할 일 없어가지고 재미삼아 만드신 것이 아니라 특별한 계획과 설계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이거를 믿으면 여러분, 이 세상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그냥 키 크고 반듯하고 잘생기고 머리숱 풍성해서 이런 사람들만 잘생긴 것이 아니라, 요즘 우리 청소년들은 우리 학교 다니면 성적 때문에 차별당하고 외모 때문에 차별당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와 상관없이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아침에 오면서 이제 아내랑 이제 늦게 출발하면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 이제 방학 때 2달 동안 일을 못 하니까, 근데 요즘 이제 방학 때 애들 학비가 제일 많다 보니까 방학 때도 어떻게 일할까 요즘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학교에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학교에는 요즘 특수교사 선생님들이 인력난이래요. 안 구해진대요. 그만큼 힘들다 보니까. 왜 힘드냐면 그 특수교사 한 분이 그 얘기를 했었대요. 과학이 발달하다 보면 이 장애가 사라질 거라 생각했었대요. 예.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하면서 의술이 발달하면서. 근데 실제적으로 다운 증후군은 많이 사라지고 있대요. 왜냐하면 엄마들이 이제 뱃속에서부터 발견하게 되면 어느 정도는 이게 가능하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요즘 많은 장애가 뭐냐면 자폐래요. 자폐. 예. 그런데 선생님들이 대할 때 다운 증후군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게 자폐를 가진 아이들이래요. 근데 자폐는 이게 어떻게 발견이 안 된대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거 왜냐면 이게 환경적인 요소도 많이 있고 유전적인 요소도 많이 있지만 이게 자폐에 대해서는 이게 진짜 어려운 부분이래요. 그래서 요즘 이제 특수학교에 자폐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자폐 있는 친구들은 이게 하여튼 감지도 안 되고, 그리고 다운증후군 친구들처럼 이게 다르게 갑자기 폭발하는 성향들을 보내가지고 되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딱 봤었을 때 그런 장애가 있고 그런 정신적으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 해가지고, 그럼 걔네들은 뭐 하나님의 실수인가? 아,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죠. 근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러죠. 왜 그런 장애 있는 사람들이 태어나냐고. 솔직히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이죠. 그나마 한다면 우리가 너무 이 자연 환경을 오염시켜가지고 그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 유전적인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은 하는데, 장애가 있든 어떤 아픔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다 이유를 알 수는 없는 부분이 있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사람이 없고 인간으로서의 그 놀라운 존엄성을 안 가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특별한 계획 가운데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했었을 때 이 예레미야의 반응은 어땠냐면, 예레미야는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일단은 아이이고 나는 아직 너무 어리고, 그리고 나는 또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널 보여주겠다고 하고 난 다음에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나는 말을 잘 못한다고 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하지 못하는 그 이유 근거가 뭐냐면 자기의 용상과 더불어서 나는 그 일을 할 만큼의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하나님 뭐라 얘기하냐면 네가 아이라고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고, 그리고 네가 말 잘한다 해가지고 내가 너 뽑은 것이 아니라 네가 전할 메시지는 내가 네 입에 심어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무언가 일을 하신다고 하셨을 때 우리는 못한 이유들을 많이 발견하잖아요. 저도 그럴 때 많이 있거든요. 저도 보면 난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저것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근데 하나님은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은사를 가지고 쓰임받는다고 생각하는데 맞죠? 하나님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죠. 근데 여러분, 그 은사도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사 말 자체가 선물이잖아요. 선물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다, 이거 선물 아니잖아요. 선물은 뭡니까? 주시는 게 선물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부분에서는 그 재주가 주님 만나고 나서 거듭나져 가지고 침례와 세례가 임해가지고 은사가 되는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어떤 부분이든 여러분, 그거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예, 주시는 거. 예. 아, 내가 이게 특별히 잘하기 때문에, 능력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쓰임 받는 거야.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어떠한 일이 결과가 좋을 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도 자기의 의를 드러낼 것이고, 나는 욕이 없어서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계속 우울감이 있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부르신 그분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못하는 것, 내가 없는 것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필요한 부분들은 주시고, 만약 내게 그것이 없다면, 예레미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그 능력을 주셨지만, 여러분 모세 같은 경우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이 사람을 다 붙여주시죠. 그래서 공동체를 이뤄가지고 팀을 이뤄가지고 그 일을 하게 하시죠. 여러분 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담임 목사가 모든 은사와 능력을 가지면 담임 목사가 사모 죽어납니다. 주님은 결국 그렇게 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교회적으로는 우리 처음에 초기 때는, 작을 때는 아직 같이 일을 나눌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 일이 상대적으로 이 개척자한테 다 몰릴 수는 있죠. 어제도 제가 위드처치라고 어느 모임에 갔었는데 <laughs> 그 이제 분당 우리 교회에서 분리 개척하신 초기의 목사님, 사랑의 교회 또 출신 목사님들 5분이 저희들 불러가지고 같이 모이는 모임이거든요. 또 그분들은 CTCK의 이사기도 하시고 하나복의 이사기도 하세요. 근데 만나면 정말 멋지고 진짜 매력적인 분이세요. 와, 참 맞아. 사역은 이렇게 해야 돼. 이런 마음 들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우리 한 분 또 젊으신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사모님 때문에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왜 힘드냐면 사모님이 본인 사역 가운데서 더 열심히 일해가지고 골든타임을 안 놓쳤으면 좋겠는데 사모님이 흐지부진해가지고 일을 안 한다고. 그러면서 그때마다 샘플로 드는 사모가 누구냐면 한송이 사모 이름 든다는 거예요. <laughs> 한송이 사모를 보라고요. 한송이 사모를 보라고. <laughs> 한송이 사모님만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는 막 웃었거든요. 저는 오히려 아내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 힘들면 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만큼 하라고. 근데 이제 제 아내는 본인이 재밌고 신나고 즐거워서 하는 거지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그거 보면서 오히려 우리 거기 계시는 시니어 목사님들 무슨 얘기 하냐면 사모님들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일해야 되는 거 아니라고. 어떤 사모님은 이런 사모님도 있고 저런 사모님도 있고 다 다른 거지. 어떻게 사모님을 딱 하나로 규정할 수가 있냐고. 목사님 먼저 생각할 때 그 생각부터 해야 된다고. 사모님도 성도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성도라고. 근데 그 목사님은 그래도 사모님이면 목사님이면 성도보다 좀 더 뭔가 나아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뭐 얘기하지는 않으셨어요. 하지는 않은데 그러면서 그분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사모님이 처음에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나중에는 더 건강하고 더 성숙한 모습은 그 모든 것들을 목사님과 사모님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님들과 같이 나누어서 하는 거라고. 그렇게 세워져 나가야 된다고. 그런 의미에서 봤었을 때는 목사님의 사모님은 이미 그 부분에 있어서는 더 탁월하지 않냐고. <laughs> 예. 적극적으로 많이 안 하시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뭐 똑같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예레미야가 이런 게 없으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집어넣어줘가지고, 예레미야는 그러지 않았을까요? 무언가 하나님 말씀 전할 때마다 이야, 내가 언변이 달변이어가지고 하나님 나 사용하실 거야, 이런 생각 안 했을 것 같아요. 나 같은 사람조차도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네. 예, 나 같은 사람조차도. 제가 이제 지지난주에 하나복 본강좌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나름 최영기 목사님과 팀켈러 목사님과 김영국 목사님에 대한 비교 분석 연구를 좀 했었거든요. 묵상하면서 쫙 했는데, 김영국 목사님은 탁월한 성경 교사예요. 정말 탁월한 성경 교사예요. 예. 왜냐하면 하나복 본강좌에서 1시간 반을 헬라어 강의를 하셨으니까 신약 본문을 가지고, 야, 이분은 정말 탁월한 성경 교사다. 그죠? 또 저는 또 그분 가까이서 저는 이렇게 교제한 본 적 없다 보니까 어제 만났던 그분들은 김영국 목사님 잘 아시거든요. 하나복 이사시니까. 뭐냐면 김영국 목사님 되게 이렇게 친근한데 친근한 속에도 그분은 뭐가 있냐면 카리스마가 있대요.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하시거든요. 우리가 김영국 목사님 될 수도 없고 될 필요도 없다고. 그분은 하나님 그렇게 부르신 대로 그렇게 쓰임 받는 거라고. 아, 이러시구나. 아, 김영국 목사님 그러신 분이구나. 근데 제가 최한기 목사님은 제가 만날 때마다 어떤 걸 많이 느꼈냐면, 이 최한기 목사님의 특징이거든요. 최한기 목사님은 늘 마음에 이제 그게 있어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용하셨다고. 늘 그게 있거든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사용하셨다고. 남들은 보면 오해해요. 그분은 서울대 나오셔가지고, 그리고 미국으로 박사를 가셨고, 그리고 박사로 있었을 때도 그분이 논문으로 되게 잘 나갔다고 들은 과학자로 들었어요. 그 사람들이 벌써 또 순교자의 집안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그분은 늘 마음에 뭐가 있냐면 나 같은 사람 하나님 사용하셨다고. 왜냐하면 본인은 예전에 무엇이 제일 기뻤냐면 대학 때 시절에 담배 여기 자욱한 포카장에서 포카 쳤던, 그를 가장 기뻐하고 즐겼던 사람이 나라고. 그리고 아내랑 결혼하고 난 다음에도 본인은 되게 가부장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아내한테 따뜻하게 이렇게 잘 얘기도 잘 못했다고. 오히려 지금 아내가 더 그립고 보고 싶다고. 이 본인 안에 있는 이런 약한 부분, 죄된 부분들을 그냥 다 나누거든요. 보니까 주변에 최한기 목사님 존경하신 분들 이유 중에 하나가 말년인데 너무 건강하고 너무 깨끗한 모습, 진짜 아름다운 모습을 보였다고. 그런데 최한기 목사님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정교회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나를 바라보고 따라오신 목사님들이 많이 있는데 내가 한끝 하나 실수하고 잘못해서 넘어지면 그분들이 얼마나 실족하겠냐고. 이게 하나님 나라에서 얼마나 만사되겠냐고. 난 솔직히 그게 두려워서라도 내가 늘 조심한다고. 그러니까 나도 똑같다고. 내가 똑같이 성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권력이나 명예나 내 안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라고 늘 그 얘기 나누시거든요.
야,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이 끝까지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전 주변에 이렇게 최영기 목사님이나 명성호 목사님이나 김영구 목사님이나 어제 만났던 그 목사님들은 50대 중반 또 후반 이렇게 되시거든요. 보면 늘 공통점이 뭐냐면 진짜 겸손하세요. 진짜 겸손하세요. 그러니까 후배들이 봤었을 때는 오히려 와, 이분들은 어떻게 이런 지식, 이런 재능, 이런 배경, 이런 스승님들을 가지고 있을까? 우리는 그 보면서 놀라는데, 근데 그분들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혀 자랑하고 제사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정말 겸손하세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아냐고, 내가 얼마나 못된지 아냐고, 내가 얼마나 애들한테도 내가 아내한테도 못한 게 많은지 아냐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 크신 긍휼과 긍휼, 그 크신 은혜와 긍휼 가운데 나를 용서해 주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내가 뭐라고 하나님의 사역자 불러주셨고, 내가 뭐라고 좋은 성도들 붙여주셨고, 좋은 교회 만나게 하셨고, 내가 좋은 사역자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끄셨냐고. 내가 한 거 아무것도 없다. 늘 이렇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분들이 다 하셨어. 근데 진짜 그분들의 진실된 신앙의 고백이죠. 정말 주님이 다 하셨다고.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주권도 그렇고, 하나님은 부족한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시고, 근데 나중에 중요한 거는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있죠. 마지막 10절에 나오는데 이거 읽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문민족과 나라들 위해서 너를 세우고. 하나님은 먼저 누구를 세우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이상암 목사도 세우고, 우리 집사님도 세우고, 우리 박기쁨 집사님도 세우고, 우리 김민현 집사님도 세우고, 우리 다음 세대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어떻게 하냐면 그것들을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주님이 그래서 허물고 난 다음에 뭐를 세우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구원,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 나라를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친히 보여주셨고, 이 일을 위하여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지금 또 주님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그렇게 세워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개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저부터도 그렇게 잘 실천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여기 계신 집사님, 우리 교회 한 분 한 분 정말 하나님의 시선을 봤을 때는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과 미래와 꿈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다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 하다가 우리 좀 실수할 수는 있죠. 내 모습에 실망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예 포기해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꿈과 소망과 미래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질 거거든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그 시선과 그 꿈과 그 비전과 그 마음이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동일하게 했습니다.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 알아가며 그 흥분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과 함께 그 나라 확장 가운데 우리 증인되어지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미션리바이벌교회 모든 지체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